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좀 특별한 제품 하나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지능형 어신기라고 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 제품입니다. 본 제품은 다른 제품과 다르게 받침틀이 십구, 십이 구 뭐 이렇게 돼도 이 컨트롤 박스 한 개면 족합니다. 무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비거리는 지역마다 좀 차이는 있겠지만 웬만하면 오십 미터, 백 미터, 약 삼사백 미터까지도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제품 한번 시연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제품의 컨트롤 박스에는 메인 스위치가 있고 여기 C형 단자가 있습니다. 충전 단자입니다. 한번 충전하시면 이 주, 삼 주, 많게는 한 달 정도까지도 풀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여기 스위치 눌러보겠습니다. 여기 스위치를 누르면 불이 들어오거든요. 이게 이제 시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지금 저기 울리거든요. 여기 진동이 가해지면 무선으로 저렇게 전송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본체에 자석이 붙어 있습니다. 자석에 본 컨트롤 박스를 붙였습니다. 이게 설치 영상의 사실상은 전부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주 설치하기가 편합니다. 기존의 제품들은 낚싯대 한 개 한 개씩의 스위치, 센서가 장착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나 본 제품은 받침틀이 십구나 십이 구일 때 컨트롤 박스 한 개 가지고 가능합니다. 아니면 낚싯대 한 개 하나씩을 놓고 센서를 밑에 나사를 조정한다든가 아니면 낚시할 때마다 줄을 걸, 건다든가 여러 가지로다가 복잡 다양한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이제 줄을 찝는다든가 줄을 걸어서 이제 또 당기다 보면 고기가 잡혔을 때 줄에 손상도 가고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나 본 제품은 컨트롤 박스 한 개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송신기와 수신기가 있습니다. 이 본 제품은 어떻게 작동을 하느냐? 바람이 불었을 때는 쉽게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물론 태풍이 불 정도로 아주 강하면 작동을 할 수 있겠지만 주파수의 그 범위대를 이 반도체가 측정하는 것입니다. 주파수가 높거나 낮은 것을 반도체가 인식을 해서 송신기를 울려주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이 안에는 반도체의 필터 회로라는 것이 들어있습니다. 아, 낚싯대가 움직이게 되면 이것이 바람이 불어서 움직이는 것이냐, 인위적인 것이냐, 즉 어신이냐, 고기가 입질을 해서 움직이는 것이냐를 이 안에 들어있는 지능형 반도체가 판단을 내려서 진단을 하면, 아, 이거 어신이다라고 했을 때 송신기를 울려주는 바로 신호가 작동하는 것입니다. 그럼 본 제품을 한번 낚싯대를 움직여 보겠습니다. 이거 한번 시연 영상 보여드릴게요. 여기 줄을 당겨 보겠습니다. 이게 울리고 있습니다.